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이윈플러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십구 일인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어요. 제가 일전에 여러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한 차례 진행을 하면서 정보를 물론 공유 드려서 뭐 수익 내신 분들도 많았겠지만 제가 그때 약속을 한 차례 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추가 정보가 나오고 혹시나 이슈가 있는 내용이 나오면 영상을 준비를 하겠다. 여러분들 맞습니다. 바로 오늘이 그날이고요. 제가 요 자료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빠르게 고쳐 먼저 먼저 그냥 공유를 드릴게요. 이거 그냥 너무 급한 내용이고 이거 여러분들 자료 받아보시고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자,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아스예요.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끝까지 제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도 없고요. 영상 여기서 끄셔도 돼요. 정말로 끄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자료 꼭 가져가셔서 이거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이거 모르면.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아스입니다. 아스. 문자 남겨주시고 저는 유튜브 영상으로도 돈 벌 생각 일도 없고요. 이거 만약에 문자 남겨놓으셨다면 지금 여기서 끄고 나가셔도 됩니다. 자, 하지만 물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도 발송을 해드릴 거고 선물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아이윈플러스가 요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가 나왔습니다. 개별 이슈가 나왔어요. 이 개별 이슈라고 하면 어떤 거예요? 그동안 나왔던 내용이 아예 아닙니다. 아예 아니에요. 아예 그냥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내용 볼 수가 아예 없는 내용입니다. 그 정도로 신박하고 굉장히 신선한 내용이 여기 안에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거 모르면 어떻게 돼요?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딱 드려요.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아스입니다. 거기 여기다 추가적으로 초대형 호재까지 같이 나왔어요. 이거 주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두세 배는 갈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거 지금 모르면 될까요? 절대 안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거예요? 바로 정보죠. 그 다음에 재료, 그 다음에 시황입니다. 요 삼박자가 골고루 맞아 떨어져야, 이건 시장 상황이겠죠? 이 삼박자가 골고루 맞아 떨어져야 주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데 지금 그렇게 맞아 떨어지는 내용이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다 말씀을 드리면 그 다음에 세력이에요. 얘네가 등장하면서 주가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아예 달라지게 되죠. 그죠? 자, 그때부터 주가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왜 흔들까요?
더 크게 가려고, 더 많이 먹으려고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많이 흔들리잖아요. 그죠? 개인들이 나가, 나갈, 다 떨어져 나가겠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주가 더 폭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는데 정보 당연히 중요하겠죠. 사업을 한다고 치면. 그 다음에 어떤 아이템으로 할지 재료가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시장 상황, 그쪽에 유동인구가 얼마나 되는가, 인프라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사업을 하시면 진짜 신중히 사업을 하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먹고 살만 해줬어요. 근데 갑자기 대기업이 등장합니다. 나가라고 막 돈으로 찍어 눌러요. 그런 상황 많이 봤죠, 여러분들. 뉴스에도 많이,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그러한 현상이 지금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게 성공할 줄 알고 그 땅이 금싸라기 땅인 걸 알면 과연 팔까요? 절대 안 그러겠죠. 자, 이거 진짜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모르시면 진짜 큰일 나요. 자, 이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아스, 아이윈플러스의 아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케이비에이, 케이비운용 에이아이 로봇 이티에프 순자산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 원에서 못해도 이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어, 되게 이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삼천 퍼센트 상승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 퍼센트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무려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팔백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